공항 입국장 문이 열리고 깃발을 높이 든 가이드가 나타나면 그 뒤로 수십 명의 사람들이 마치 병아리처럼 졸졸 따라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가이드의 손에 들린 그 작은 깃발은 낯선 땅에서 우리를 지켜주는 유일한 등대이자 등기부등본 같은 존재였죠. 버스에 올라타면 정해진 시간에 밥을 주고 정해진 시간에 잠을 재워주며 유명한 관광지 앞에서 사진을 찍으라고 알려주는 이 친절한 시스템에 대한민국 국민들은 열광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화려했던 깃발의 시대가 저물고 있습니다. 텔레비전만 틀면 나오던 화려한 여행 광고들이 사라지고 동네마다 하나씩 있던 여행사 대리점 유리창에는 임대문이라는 글자가 대신 붙어 있습니다. 수십 년간 대한민국 사람들의 휴가를 책임졌던 전통 여행사와 패키지 여행에 대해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과거에 해외여행은 아무나 갈 수 없는 특권이었습니다. 여권을 만드는 법도 모르고 비행기표를 사는 법은 더더욱 몰랐던 시절에 여행사는 마치 천국으로 가는 열쇠를 쥔 문지기 같았습니다. 여행사가 짜놓은 일정표는 곧 법이었고 우리는 그 법에 따라 3박 4일 혹은 5박 6일 동안 기계처럼 움직였습니다. 아침 7시에 조식을 먹고 8시에 버스에 올라타 유럽 10개국을 열흘 만에 주파하는 살인적인 일정도 여행이라는 이름 아래 모두 용서되었습니다. 여행사는 정보의 비대칭을 먹고 자랐습니다. 비행기 좌석을 대량으로 선점하고 호텔방을 묶음으로 가져오는 그들의 능력은 개인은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면서 이 견고했던 성벽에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초등학생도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전 세계 어디든 호텔을 예약하고 최저가 항공권을 찾아냅니다. 여행사가 독점했던 정보들이 구글과 유튜브라는 바다에 쏟아지기 시작한 것이죠. 사람들은 더 이상 가이드가 깃발을 흔들며 모이라고 외치는 소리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이 가고 싶은 카페를 찾고 자신이 먹고 싶은 현지 음식을 검색합니다. 여행사가 짜준 식단표에 있는 정체불명의 한식 대신 현지인들이 줄 서서 먹는 맛집을 찾아가는 것이 새로운 여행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정보의 독점이 깨지자 여행사의 존재 가치도 함께 증발해버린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신뢰의 붕괴였습니다. 패키지 여행을 다녀온 사람들의 가슴 속에는 늘 찜찜한 기분이 남아 있었습니다. 싼 값에 이끌려 예약했지만 막상 현지에 도착하면 시작되는 옵션 관광과 쇼핑 강요가 그 원인이었습니다. 여행 상품 가격은 낮게 책정해두고 부족한 이윤을 관광객의 주머니를 털어메꾸는 비정상적인 구조가 수십 년간 이어져 왔습니다. 박물관을 구경하는 시간보다 라텍스 매장이나 인삼 판매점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길어지는 주객전도의 상황에 소비자들은 지치기 시작했습니다. 사고 싶지 않은 물건을 사야 하고 가고 싶지 않은 곳을 가야 하는 이 강제적인 경험은 패키지 여행을 가성비 좋은 상품이 아니라 피해야 할 덫으로 인식하게 만들었습니다. 전통 여행사들이 변화의 속도를 따라잡지 못한 것도 뼈아픈 실책이었습니다.
디지털 시대가 열리면서 전 세계 여행 시장은 온라인 여행 플랫폼 중심으로 재편되었습니다. 숙박 공유 서비스나 저가 항공사의 등장은 여행의 문턱을 낮추었지만 전통 여행사들은 여전히 신문 광고와 오프라인 대리점이라는 과거의 방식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들이 거대한 덩치를 유지하며 고정 비용을 감당하는 동안 민첩한 기술 기업들은 데이터와 알고리즘을 무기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훔쳐갔습니다. 개인의 취향을 분석해 맞춤형 여행지를 추천해주는 AI의 속도를 수동으로 엑셀을 돌리던 여행사 직원들이 당해낼 재간은 없었습니다. 인구 구조의 변화 역시 여행사의 몰락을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과거 여행사의 핵심 고객이었던 기성세대는 이제 여행의 주도권을 자녀 세대에게 넘겨주었습니다. MZ세대라고 불리는 젊은 층에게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수단입니다. 남들이 다 가는 곳에서 똑같은 포즈로 사진을 찍는 것은 그들에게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남들이 모르는 숨겨진 장소를 찾고 현지인의 삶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는 경험을 원합니다. 이런 세분화된 욕구를 대량 생산 방식의 패키지 상품이 채워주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혼자 여행하는 혼행족의 증가는 단체 손님을 기반으로 수익을 내던 전통 여행사 모델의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2020년부터 시작된 전 세계적인 전염병 사태는 벼랑 끝에 서 있던 여행사들을 뒤에서 밀어버린 결정타였습니다. 하늘길이 막히고 국경이 닫히자 여행사들의 매출은 글자 그대로 0원이 되었습니다. 규모가 큰 대형 여행사일수록 매달 나가는 막대한 임대료와 인건비는 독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수천 명의 직원이 무급 휴직에 들어갔고 수십 년의 역사를 가진 중견 여행사들이 하루아침에 폐업 신고를 했습니다. 전염병이 물러가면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품었지만 상황은 냉정했습니다. 공백기 동안 소비자들은 여행사 없이 스스로 여행을 계획하는 법에 완벽하게 적응해 버렸습니다. 여행사가 없어도 아무런 불편함이 없다는 사실을 온 국민이 학습하게 된 것입니다. 전통 여행사가 위기를 맞은 가장 뼈아픈 이유는 바로 신뢰라는 이름의 자산이 바닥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보던 99,000원짜리 제주도 여행이나 29만 9천 원짜리 동남아 패키지는 사실 경제학적으로는 존재할 수 없는 가격이었습니다. 비행기 표값과 호텔 숙박비 그리고 세끼 식사까지 포함된 가격이 이토록 저렴할 수 있었던 비밀은 바로 랜드사라고 불리는 현지 여행사와의 위험한 거래에 있었습니다. 국내 대형 여행사들이 손님을 모아 현지로 보내면 현지 여행사는 오히려 돈을 받고 손님을 맞는 게 아니라 거꾸로 한국 여행사에 돈을 지불하고 손님을 사오는 기묘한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를 업계 용어로 지상비라고 부르는데 현지 여행사는 손님 한 명당 얼마씩의 비용을 미리 지불하고 그 손님을 통해 수익을 뽑아내야만 생존할 수 있는 벼랑 끝 전술을 펴게 된 것입니다. 이런 구조에서 현지 가이드에게 손님은 함께 여행을 즐기는 동반자가 아니라 반드시 본전을 뽑아야 하는 채무자처럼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이드가 버스 안에서 목이 터져라 현지 역사와 문화를 설명하다가도 갑자기 특정 쇼핑센터에 도착하면 표정이 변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쇼핑센터에서 관광객들이 물건을 사야만 그 수수료로 현지 여행사의 적자를 메우고 가이드의 인건비를 챙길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박물관 한 곳을 더 보여주는 것보다 라텍스 매장이나 보석 가게에서 한 시간 더 머무르는 것이 그들에게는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소비자들은 처음에는 저렴한 가격에 혹해서 예약을 하지만 여행지에서 겪는 이 노골적인 상업주의와 눈치 싸움에 깊은 상처를 입고 돌아옵니다. 결국 싸게 간 여행이 나중에는 기분 나쁜 기억으로 남아 패키지 여행 자체를 혐오하게 만드는 악순환이 수십 년간 반복되었습니다. 이런 불신의 틈을 타고 들어온 것이 바로 글로벌 온라인 여행 플랫폼인 OTA입니다. 아고다나 호텔스닷컴 그리고 에어비앤비 같은 서비스들은 여행사라는 중간 단계를 완전히 제거해버렸습니다. 과거에는 여행사 직원이 추천해주는 호텔이 가장 좋은 줄 알았지만 이제는 전 세계 수만 명의 실제 이용자가 남긴 적나라한 후기를 실시간으로 확인합니다. 사진에 속고 설명에 속던 시대는 끝이 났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자신이 직접 호텔을 고르고 비행기 표를 예약하며 현지에서 즐길 활동을 골라 담습니다. 여행사가 독점했던 항공권 발권 권한도 이제는 클릭 한 번으로 개인의 손에 들어왔습니다. 정보가 투명해지자 여행사가 가져가던 수수료는 소비자들의 주머니로 돌아갔고 여행의 주도권은 깃발을 든 가이드에서 스마트폰을 든 개인으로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경제적 관점에서 보면 전통 여행사들은 고정 비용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시내 중심가에 화려한 사무실을 유지하고 수천 명의 직원을 고용하며 텔레비전 광고와 신문 전면 광고에 수십억 원을 쏟아붓는 방식은 이제 더 이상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반면 기술 기반의 플랫폼 기업들은 최소한의 인력과 고도로 발달한 알고리즘으로 전 세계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전통 여행사들이 일일이 전화를 받아 상담하고 수기로 예약을 관리하는 동안 플랫폼 기업들은 AI를 통해 고객이 좋아할 만한 여행지를 단 1초 만에 제안합니다. 이런 속도와 효율의 차이는 곧 가격 경쟁력의 차이로 이어졌고 전통 여행사들은 앉아서 시장을 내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사회의 근본적인 변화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과거 우리 사회는 우리라는 집단성을 강조했습니다. 모르는 사람들과 한 버스를 타고 서먹하게 밥을 먹어도 그저 여행이라는 공통분모 아래 참아 넘겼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나라는 개인이 가장 중요한 시대입니다. 내 소중한 휴가를 왜 이름도 모르는 타인들과 섞여서 보내야 하는지, 왜 내 식사 메뉴를 여행사가 정해주는 대로 먹어야 하는지에 대해 의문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취향의 파편화는 여행 산업의 근간을 뒤흔들었습니다.
누군가는 하루 종일 미술관에만 있고 싶어 하고 누군가는 현지 시장에서 하루를 다 보내고 싶어 합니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 했던 표준화된 패키지 상품은 결국 그 누구도 만족시키지 못하는 시대착오적인 유물이 되어 버렸습니다. 여기에 인구 절벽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덮치고 있습니다. 패키지 여행의 충성 고객이었던 50대와 60대 이상의 세대들도 이제는 자녀들의 도움을 받아 혹은 스스로 스마트폰을 익혀 자유여행의 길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반면 새롭게 시장에 진입하는 20대와 30대는 여행사에 전화를 거는 것조차 어색해하는 세대입니다. 그들은 앱으로 예약하고 메신저로 상담하며 영상으로 정보를 습득합니다. 고객은 사라지고 있는데 방식은 그대로이니 전통 여행사들의 장부는 빨간색 적자로 물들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하던 대형 여행사들조차 주가가 반토막이 나고 자산 매각을 통해 겨우 연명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이제 전통 여행사들은 마지막 승부수를 던지고 있습니다. 쇼핑과 옵션을 완전히 없앤 프리미엄 패키지를 내놓거나 소수의 인원만 모아 떠나는 맞춤형 여행으로 체질을 바꾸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돌아선 소비자들의 마음을 되돌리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여행사가 제공하는 서비스가 아니라 자신이 직접 설계한 경험에서 더 큰 가치를 느낍니다. 깃발이 사라진 자리에 각자의 스마트폰이 빛나고 있는 지금 전통 여행사의 몰락은 단순히 한 산업의 쇠퇴가 아니라 정보의 민주화와 개인의 주권이 회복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행사들이 과거에 팔았던 것은 사실 여행지 그 자체가 아니라 낯선 환경에서 오는 두려움을 가려주는 안도감이었습니다. 말도 통하지 않고 길도 모르는 외국 땅에서 누군가 나를 대신해 모든 것을 결정해 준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거대한 상품이었죠. 하지만 이제 그 안도감의 주인은 구글 지도와 실시간 번역기가 되었습니다. 스마트폰 화면 속 파란 점이 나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알려주고 인공지능 번역기가 현지인의 말을 즉석에서 한글로 바꿔주는 세상에서 가이드의 설명은 더 이상 절대적인 정보가 아닙니다. 오히려 가이드의 일방적인 설명보다 내 취향에 맞는 유튜버의 브이로그 한 편이 여행의 질을 결정하는 더 중요한 지침서가 되었습니다. 정보의 민주화는 여행사라는 권력 집단을 해체하고 여행의 주권을 다시 개인의 손으로 되돌려 놓았습니다. 항공사들과 호텔들의 태도 변화 역시 전통 여행사들에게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다. 과거에는 항공권 한 장을 팔 때마다 여행사가 챙기던 짭짤한 수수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항공사들이 자체 홈페이지와 애플리케이션을 통한 직판 비중을 높이면서 이 수수료는 사실상 제로에 가깝게 줄어들었습니다. 항공사 입장에서는 굳이 여행사라는 중간 단계를 거쳐 마진을 나눠줄 이유가 사라진 겁니다.
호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전 세계의 호텔들이 글로벌 예약 플랫폼과 직접 손을 잡으면서 여행사가 대량으로 방을 떼어와 마진을 붙여 팔던 방식은 설 자리를 잃었습니다. 유통구조가 단순해지면 중간 상인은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 경제의 냉혹한 원리입니다. 여행사는 이 거대한 직거래 열풍 속에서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행의 목적 자체가 소유에서 경험으로 이동한 점도 결정적인 요인이었습니다. 과거의 여행이 에펠탑 앞에서 사진을 찍고 나 여기 왔어라고 인증하는 하드웨어 중심의 여행이었다면 지금의 여행은 현지인처럼 살아보기나 조용한 골목의 카페에서 책 읽기 같은 소프트웨어 중심의 여행입니다. 대형 버스에 30명씩 타고 이동하는 패키지 시스템으로는 이런 섬세한 개인의 욕구를 절대 충족시킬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남들이 다 아는 유명 관광지가 아니라 나만 알고 싶은 숨겨진 장소를 갈망합니다. 획일화된 일정을 찍어내듯 공급하던 여행사들에게 이런 변화는 감당하기 힘든 파도였습니다. 결국 대형 여행사들이 자랑하던 규모의 경제는 오히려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하지 못하게 만드는 무거운 모래주머니가 되었습니다. 현지 가이드 시스템의 내재적 모순도 산업의 붕괴를 가속화했습니다. 가이드가 여행의 즐거움을 돕는 전문가가 아니라 쇼핑 수수료에 목을 매는 영업사원으로 전락한 순간 패키지 여행의 수명은 이미 끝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손님이 물건을 사지 않으면 가이드가 눈치를 주고 심지어는 화를 내기도 하는 비상식적인 상황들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경험은 한 세대의 머릿속에 패키지 여행은 다시는 가고 싶지 않은 불쾌한 기억이라는 낙인을 찍어버렸습니다. 한번 무너진 신뢰를 다시 세우기 위해서는 수십 배의 노력이 필요하지만 전통 여행사들은 여전히 낮은 가격으로 유혹하고 현지에서 바가지를 씌우는 구태의연한 방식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등장한 것이 바로 테마 여행과 소규모 맞춤 여행입니다. 이제 여행사라는 이름 대신 여행 기획자라는 명칭을 쓰는 새로운 전문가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비행기표를 예약해주는 것이 아니라 고객의 취향에 맞춰 독창적인 이야기를 설계합니다. 건축 전문가와 함께하는 유럽 건축 투어나 와인 소믈리에와 함께 떠나는 프랑스 양조장 투어처럼 아주 좁고 깊은 시장을 공략하는 것이죠. 이런 시장에서 전통적인 대형 여행사들의 대중적인 상품은 설 자리를 잃었습니다. 대량 생산과 박리다매의 시대가 가고 다품종 소량 생산의 시대가 여행 산업에도 상륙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자본의 흐름입니다. 투자자들은 이제 전통 여행사에 돈을 맡기지 않습니다. 대신 여행 데이터와 기술력을 가진 스타트업으로 돈이 몰리고 있습니다. AI가 고객의 검색 기록을 분석해 다음 휴가지를 제안하고 가상현실 기술로 여행지를 미리 체험해보는 기술들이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적 혁신에서 소외된 전통 여행사들은 마치 스마트폰 시대에 삐삐를 팔고 있는 상인과 같은 처지입니다. 변화를 거부한 대가는 가혹했고 그 결과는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거리의 빈 사무실들입니다.
결국 한 시대를 풍미했던 깃발 여행의 시대는 저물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업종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집단주의에서 개인주의로, 그리고 공급자 중심에서 소비자 중심으로 이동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여행사는 이제 더 이상 우리를 이끄는 깃발이 아닙니다. 우리 각자가 자신의 여행을 설계하는 건축가가 된 지금, 과거의 영광에만 매몰된 여행사들은 추억 속의 이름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꿈꾸는 여행은 이제 여행사의 일정표가 아니라 우리의 스마트폰과 마음속에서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자신만의 길을 찾고 계신가요? 과거의 방식이 주는 안락함을 여전히 그리워하시나요? 아니면 스스로 설계하는 여행의 자유로움을 만끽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생생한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종의 경제학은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와 선택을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